친절한 수학 문제 풀이 이루리 수학 수학 일 천삼십일 번. 등차 수열 에이엔이고 구하라고 하는 것이 그 K 명령이 일부터 백까지 바뀌면서 더해달라 라는 명령이 같아요. 이건 한꺼번에 해도 되죠. 묶어내서 에이이케이 마이너스 에이케이 플러스 일. 에이엔은 등차 수열이에요. 항번호 차이만큼의 공차. 자, 오히려 작은 항에서 큰 항을 뺐죠? 마이너스 d 해야지 돼요. 시그마의 변수는 k인데 변하지 않는 상수면 항, 항의 개수가 k가 일부터 백까지 총 백 개 있을 동안 변하지 않는 마이너스 d를 더했으니까 마이너스 백 디. 이제 공차 d만 알면 되는데 삼 항과 칠 항이 나와 있어요. 항 번호 차이만큼 공차를 더하면 마이너스 칠이 됐겠죠? 일 플러스 사 디는 마이너스 칠, 사 디는 마이너스 팔, d는 마이너스 이. 구해야 될 것은 마이너스 백 곱하기 마이너스 이고 정답은 이백.